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 노래는 주의하는 사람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라. 아멘. 추수감사 주일이 가까우면 제일 많이 다루는 성경 본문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고백은 하박국 선지자의 고백입니다. 놀라운 고백이죠. 아니 어떻게 어, 논밭에 소출이 없고 감람나무에 열매가 없고 외양간에 송아지가 없고, 오늘날로 치면은 농사 지었는데 다 농작물 죽어버렸고, 또 이 열심히 사업을 했는데 오히려 부도가 나버리고 통장에는 그냥 잔고가 땡 영이 돼버리는 이 상황이 됐는데도 나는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리로다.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로다. 어떻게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을까? 참으로 놀랍고 또 참 대단한 신앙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데요, 하박국이 처음부터 그랬던 사람 아닙니다. 하박국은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불평의 선지자였습니다. 그런데 부정적인 의미에서 불평이라기보다는 너무 의로운 관점에서 좀 불평의 선지자였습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활동하던 시기는 남유다가 이제 멸망이 가까우던 그 시기였습니다. 유다 안에 불의와 불법이 난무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힘없는 자들은 억울한 사, 이 상황에 많이 처하게 되고, 힘 있는 자들은 포가, 폭, 이 폭력을 행사하고 압제를 행하면서 지도자들은 가난한 자들을 돌아볼 생각을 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또 외세의 외압이 막 가까워오고 있던 이때에 그냥 이 하박국 선지자가 막 화가 난 것입니다. 하나님, 이 유다의 불의함을 그냥 보고 놔두실 것입니까? 하면서 막 화가 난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 얘기합니다. 아니, 내가 가만히 놔두지 않겠다. 내가 이 바벨론을 들어가지고 심판하리라 한 거예요. 심판은 하긴 하시겠는데 그만 유다보다도 더 악한 바벨론을 들어가지고 심판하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이 하박국 선지자가 또 막 의로운 분노가 또 올라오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 그렇다고 이 저 악한 바벨론을 데리고 심판하시면 되겠습니까? 하면서 또 막 뭐라고 또 막 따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아라. 바벨론도 내가 심판하리라. 나는 살아있고 의로운 하나님이고 의인은 살아나리, 믿음으로 살리라. 내가 반드시 믿음으로 심판하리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좀 이 말씀을 해주는 것입니다. 이때 하박국 안에 큰 변화가 생깁니다. 그 변화가 뭐였냐면 시선이 바뀐 거예요. 시선이. 그전에는 내 시선으로 이것도 안 좋고 이것도 안 좋고 이것도 나쁘고 이놈의 세상 그냥 망해버려 하면서 온통 그 관점으로 이렇게 봤는데, 다시 믿음의 시선으로 탁 보니까 아, 세상은 불의한 방향 속에서 그래도 결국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구나. 하나님 살아계시고 의로우시고 그 죄에 대한 대가를 받아내시는구나. 그 와중에도 의로운 자, 믿음을 지키는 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은 구원을 얻는구나. 아, 그렇구나. 내가 왜 인간의 시선으로만 보고 있었지? 하나님의 시선으로 보니까 이 세상은 하나님의 계획과 뜻 안에 진행되고 있는 거예요. 세상이 큰 파도로 막 뭔가를 대단한 일을 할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완전하심과 의로우심은 세상이 엄청 전쟁이 벌어지고 막 쓰나미가 밀려오고 지진이 벌어지고 막 나라가 멸망하는 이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은 계속 가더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뜻은 변함이 없더라. 이게 섭리예요. 섭리 신앙인 거예요. 그전에는 아이고 어떨까, 아이고 어쩐데 막 이러면서 조급하면서 내 관점으로 볼 때는 막 세상이 무너질 것처럼 보였는데 하나님의 시선으로 보니까 그래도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지는구나. 하나님의 구원은 완성이 되는구나. 하나님의 섭리는 성취되는구나. 그러니까 그냥 일희일비하지 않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감사는 환경의 문제가 아니라 시선의 문제예요. 환경의 문제가 아니라 그렇지, 시선의 문제다라는 거예요. 어떤 시선을 가지고 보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신앙이 어린 사람과 신앙이 성숙한 사람의 차이는 바로 이 차이인 거예요. 신앙이 어린 사람은 그냥 내 눈앞에 있는 것에만 급급하니까 막 호들갑을 떨고 그리고 막 불안해하고 요동치고 그냥 좋을 땐 좋고 안 좋을 땐 안 좋고 막 이러는 거예요. 그런데 신앙이 성숙한 사람은 그냥 이래요.
그러면 아무 일이 없었냐? 그게 아니에요. 엄청난 일이 있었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뜻은 성취되고, 그래도 하나님의 계획은 이루어지고, 그래 마음에서 그냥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믿는 거예요. 예. 오늘 우리 그 나혜미 자매가 오랜만에 지금 서울에서 근무 생활 하는데 어, 오랜만에 고향집에 왔습니다. 오전에 예배를 드리는데 내가 소개를 못했어요. 식사 시간에 이제 잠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병원 생활 어떠냐 그랬더니 하, 병원 너무 좋고 정말 크고 어, 삼 교대 했기 때문에 좀 힘들다고. 그런데요, 수간호사님이 <laughs> 일을 안 해요. 그런 거야. 그런데 또 그 다음 말이 참 은혜가 됐어요. 그런데요, 어느 병원이나 다 문제가 있지요 하면서 별로 그것에 이제 요동하지 않고 나는 내 할 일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야, 그 모습이 얼마나 귀한지. 그래서 참, 어, 이 자매가 <laughs> 상경해가지고 시련과 고난을 많이 겪었구나. 그런데 오늘 보니까 너무 이쁜 거예요. 왜 이렇게 이뻤어? 그냥 주, 얼굴도 주먹만 하는데 거기서 또 이뻐져가지고, 그래서 조만간 무슨 좋은 소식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똑같은 상황을 보면 맨날 원망하고 불평거리만 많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시선으로 보면 무화과 좀 없을 수도 있고, 뭐 이 논밭에 소출 없을 수도 있고, 외양간에 송아지 없을 수도 있고, 어, 먹을 거 없을 수도 있고, 뭐 굶으라 하면 굶지 뭐, 또 주시면 또 감사하지. 그러면서 요동치 않는 그것이 바로 그 믿음의 시선에서 나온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러면 이 하박국은 어떻게 그렇게 시선이 바뀌었을까라는 거예요. 그 핵심적인 것이 바로 그가 바라본 것은 십구 절, 십팔 절입니다. 우리 십팔 절 소리내서 읽어볼까요? 시작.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즐거워하는 이유가 하나님이에요. 기뻐하는 이유가 내가 얻은 구원이에요. 그러니까 즐거워하는 그 근거가 달라졌다라는 거예요. 옛날에는 통장에 좀 잔고가 쌓여가고 좀 뭔가 세상을 좀 누리면 아이고 즐거워 이러지만, 사실 우리 어른들하고 우리 그 참 연로하신 우리 성도 집사님들하고 교제하면서 정말 지난번에 야유회 때 너무너무 은혜 받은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우리 이제 그 권사님들이 그러시는 거예요. 어, 이제 나이가 좀 들고 이제 그러니까 뭐 그냥 먹는 것도 그렇게 뭐 그렇게 마음 안 가고, 또, 또 소재가 뭐냐면 요즘 자개장, 외국인들이 자개로 만든 장이 그냥 코리안 스타일이라고 해가지고 엄청 인기다고 하니까 우리 한 권사님이 이거 누가 좀 사갔으면 쓰겠어. <laughs> 옛날에는 왜 그렇게 자개장이 좋다고 그냥 그렇게 비싸게 샀는지 모르겠다고 막 말씀하시는데, 이제는 뭐 좋은 것도 좋아 보이지 않고 뭐 맛있는 것도 그냥 별로 그냥 맛있어 보이지 않고 그냥 소망이 없다는 거야. 소망은 오직 뭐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밖에 없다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우리가 죽을 때까지 막 그런 인생의 그 연약함, 부족함, 이것을 못 느낀다면 하나님 나라를 그렇게 소망하지 않게 될 것 같아요. 근데 육신의 장막이 힘없이 이렇게 허물어져 가는 와중에 세상에 대해서는 미련을 이제 좀 내려놓게 되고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소망을 이렇게 갖게 되는 것이, 와, 이거 은혜구나. 정말 은혜구나. 그러면서 참 감사가 됐어요. 사랑하는 성도님, 그렇습니다. 하박국은요, 그걸 본 거예요. 여호와로 인하여 내가 즐겁고 나에게 이루어진 하나님의 그 구원으로 기뻐하리로다. 그 기쁨, 기쁨의 근거가 구원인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안에도 이 구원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우리가 막 좀 못 누릴 수 있어요. 못 맛볼 수 있어요. 못 구경하지 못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것하고는 비교도 안 되는 저 영원한 하나님의 그 광, 영광스러운 나라, 그 찬란하고 화려하고 정말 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에 펼쳐지는 그 황홀함과 그 감격스러움 안에서 예수님 그냥 얼굴만 봐도 막 그, 그 눈물이 막 쏟아지는 구주를 생각만 해도 이, 이, 내 마음에 좋거든. 주 얼굴 친히 배울 때 얼마나 좋으랴. 근데 그 주님을 친히 보게 되는데 그냥 마음에 있었던 모든 응어리들이 사라지고 그냥 예수님 품에 확 안겨가지고 예수님, 주님 아시지요, 아시지요 하는데 그냥 그 마음에 있던 모든 것이 그냥 시원하게 되고 감격스러움이 막 솟아나는 그 은혜. 근데 그 기쁨이 그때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기쁨을 지금부터 당겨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 이 세상의 그 어떤 것도 우리가 얻은 이 구원은 이 구원과 비교되지 못한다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럴 때는 막 크게 아멘 해야 되는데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가 얻은 이 구원은요, 싸구려 남아 돌아서 이렇게 거저 준 것 아닙니다. 독생자 예수의 목숨값으로 목숨값으로 우리가 얻은 이 구원입니다. 얼마나 소중한지 모릅니다. 하박국은 하나님 안에 있는 이 구원을 본인이 경험했고, 그리고 믿음 있는 백성들이 구원 얻게 될 것을 확인하면서 그 믿음의 시선이 바뀌어버린 거예요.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보이기 시작하니까 하나님 앞에 찬양할 수가 있게 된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가 이 믿음을, 이 믿음의 눈을 가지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이 시선을 우리가 가지기 시작할 때 그동안 보이지 않았던 것들이 보여요. 눈에 보이는 것들만 귀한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았던 것들이 보여요. 제가 대학생 선교를 하면서 캠퍼스에서 나가다 보면, 대학생들하고 앉아서 좀 얘기하다 보면, 아이고 뭐 눈에 보이지도 않는 하나님을 어떻게 믿는다요. 어 그리고 또 뭐 보이지 않, 뭐, 뭐 예수님 살아계시면 한번 보여줘 보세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때 이제 또 제가 하는 말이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존재하지 않습니까? 아니죠. 우리 눈에만 안 보일 뿐이지 존재하는 것들이 너무나 많아요. 뭐 예를 들면은 공기, 우리가 눈에 안 보이지만 존재하잖아요. 또 와이파이, 눈에 안 보이지만 존재하잖아요. 존재한다는 걸 그나마 도구를 쓰니까 핸드폰에서 아 와이파이 잡히네 하면서 그 존재를 알지요. 또 뭐 전파, 어, 티비 같은 것들도 그 지금은 뭐 이렇게 선으로 연결돼 있지만 그때 다 전파로 티비 다 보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안 존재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물며 영이신 하나님이 우리 눈에 안 보인다고 해서 안 존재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 믿음의 눈으로 보기 시작을 할 때 보이는 것들이 있어요. 아하, 우리 안에 역사하고 계시는 성령이 계시고 우리가 말할 수 없는 탄식 가운데 있을 때 성령이 도리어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고 계시고, 나가 마지막이라고 여기고 외로워라 할 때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다는 것들이 느껴지고 체험되어진다라는 거예요. 또 감사한 건 무엇입니까? 믿음의 동역자들과 함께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 안에 이 감사가 보이기 시작을 합니다. 그 감사는 세상의 조건과 다릅니다. 영적인 조건, 은혜의 조건입니다. 세상 너희들이 어떻게 하든 나는 내 할 일 하겠다. 그리고 나는 내 믿음 지키겠다. 그리고 나는 이 소망 붙들겠다. 그리고 나는 주님을 바라보고 가겠다. 주님으로 인하여서 나는 즐거워하겠고 하나님의 이루어주신 이 구원을 바라보며 기뻐하겠다. 그러니 이것을 누가 뺏어갈 수 있습니까? 뺏어갈 수 없습니다. 누가 흉내낼 수 있습니까? 흉내도 못 냅니다. 오직 하늘에서 내려오는 신령한 은혜로 이 가능한 것뿐이지요. 따라하면 좋겠습니다. 나는 은혜 입은 자입니다. 나는 사랑을 받은 자입니다. 나는 주님만 바라보고 가겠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우리 옆 사람에게 고백하면 좋겠습니다. 당신이 곁에 있어줘서 고맙습니다. 인사할까요? 당신이 곁에 있어줘서 고맙습니다. 또 우리 끝까지 믿음의 눈으로 십자가의 길을 완주합시다. 또 고백할까요? 우리 끝까지 믿음의 눈으로 십자가의 길을 완주합시다. 아멘. 우리 기도 한번 같이 하겠습니다. 하나님, 세상의 조건으로 감사 제목을 찾는 자가 아니라 믿음의 눈으로 감사할 수 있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환경이 아니라 시선의 문제라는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믿음의 눈으로 역사하고 계신 하나님을 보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이루신 구원을 보게 하옵소서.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구원으로 인하여 즐거워하는 우리의 신앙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지체들과 함께 믿음의 길을 끝까지 완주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